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씨원입니다. 자, 오늘도 따끈따끈한 신차 가지고 영상을 켰고요. 자, 이번 차량은 엑시얼의 카프라 1:18 스케일의 차량입니다. 자, 보이시죠? 기존에 그 엑시얼에서는 1:10짜리 카프라는 이미 나왔었는데 1:18 버전이 새로 출시가 돼가지고 오늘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제 옆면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조종기는 스펙트럼 SL2가 들어가 있고요. 이 채널입니다. 그리고 서보는 S651, 일단 1:10 스케일에 들어가는 standard servo가, low profile servo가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터는 37턴 380 모터입니다. Brushed 380 37T 모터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T수가 좀 높은 거 보니까 토크를 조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옆에는 front loading battery tray. 자, 배터리가 이제 front 전면 본넷을 열면 배터리가 요 안에 들어가게 돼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보면 lighting 시스템인데 지금 서치하고 헤드라이트 그리고 옆에 안개등 같은 라이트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실제감 나는 인테리어. 자, 운전석에 사람 한 명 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실내 그 center fascia나 요런 부분이 좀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레진 body이기 때문에 아주 실제감은 아니지만 그렇지만 많이 실차처럼 표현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튜브 딱 뼈대를 보시면 튜브 타입으로 해서 일반적으로 우리 버기차나 이쪽에 적용되어 있는 그런 구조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아래에 보시면 이제 skid plate with boat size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보시면 이제 요 하단에 이제 사진 찍어놓은 부분이거든요. 자, 일단은 하단에 이제 요런 구조로 이제 하부 부분을 이렇게 다듬어 놔서 뭐 예를 들어서 하부에 돌이라든지 바위라든지 이런 부분이 크게 걸리지 않도록 구조를 잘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른 면은 넘어왔는데, 자, 이 차는 이제 portal axle입니다. 네, 그래서 배걸림 여기 이제 diff case 부분이 지상에서부터 좀 많이 공간이 확보가 돼서 장애물 넘는데 상당히 유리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쇼, 이제 알루미늄 쇼이겠죠. 제가 살짝 만져봤는데 쇼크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부드럽게 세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제 휠 타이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four link 서스펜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부를 한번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이제 제품을 열어볼게요.
자, 일단 조종기 SLT2 조종기가 들어가 있고요. 이거 보시면 기존 SLT3와 비슷하게 출력 3단계 조정, steering reverse, 그 다음에 steering dual rate 조향 각 조정하는 거, 그 다음에 steering trim, 이렇게 기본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매뉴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상당히 이쁘네요. 자, 일단 조종기용 건전지 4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기본 공구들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휠 hex도 들어가 있어요. 휠 hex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binding jack, 그 다음에 스티커 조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매뉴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차에는 지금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충전기도 USB 기본 충전 잭이 충전기죠. USB 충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실물을 영접하게 됐네요. 자, 일단 케이블 타이가 있으니까 제가 한번 제거를 하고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 케이블 타이를 다 뜯었고요. 자, 이제 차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옆모습, 그리고 정면. 자, 정면, 그 다음에 후면, 그리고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위에서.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실제감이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효기 움직임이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자, rebounding보다는 다운으로 빠지는 쪽으로 세팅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crawler 특성상 튀는 것보다는 이렇게 노면 추정을 잘 할 수 있도록. 자, 지금 보시면 앞쪽에 트래블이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자, 그 다음에 보이시나요? 자, 이제 뒤쪽에 트러블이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자, 크라울러답게 상당히 세팅이 잘 되어 있고요. 뒤쪽도 트래블이 상당히 많이 나오게 되어 있네요. 자, 이 차는 아마 움직임이 통통 튄다기보다는 지면이나 노면을 추정을 잘하면서 쫙 붙어가는 느낌으로 주행을 할 것 같네요. 자, 이제 외관 한번 볼까요? 자, 일단 라이트, 여기 헤드라이트 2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측면에 있는 안개등, 그 다음에 서치라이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정면에서 보면은 여기 portal axle, 여기 보시면 이제 portal axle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보가 차는 작은데 이제 고토크를 위해서 standard 사이즈의 서보를 넣어놨습니다. 이 상당히 좋은 부분이네요. 자, 이거 옆모습 지금 보면 프레임 자체 튜브 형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운전석에 사람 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이제 계기판이나 뭐 대시보드 이런 게 지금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플라스틱 본딩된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바퀴는 러버 자체는 완전 좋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나쁘지도 않은 상당히 가성비 좋은, 지금 컴파운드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애물 잘 탈 것 같고요. 뒤에서 보면 네, 이제 여기 스위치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수신기 박스, 그 다음에 뒤쪽도 portal axle입니다. 뒤쪽도 portal axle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아까 배터리는 이쪽 본넷을 열고 요 안에 탑재가 되게 되어 있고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조금 이따 뚜껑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뚜껑은 따로 키가 없고요. 여기 클립처럼 돼 있고 여기다 탁 꼽는 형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위로 탁, 아래에서 밑으로, 밑에서 위로 열면은 열리게 돼 있습니다. 그 위에 배터리 보이시죠? 650mAh, 그 다음에 EC3, EC2 커넥터 요걸로 구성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정도 되는 사이즈, 네, 지금 배터리 슬롯 보이시죠? 배터리 트레이에 지금 요 정도 되는 배터리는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고, 여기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조금 더 긴 배터리도 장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딱딱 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하부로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portal axle 앞뒤로 구성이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하부 skid 상당히 걸림없이 이제 장애물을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flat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들 four link로 되어 있죠. four link로 되어 있고, 여기 보조 링크들은 안쪽에 있는 거는 플라스틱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메인 four link들은 이거는 메탈 봉들이 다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샤프트는 구성은 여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요 안에 universal로 들어가는 여기 diff 쪽에 연결되어 있는 요쪽 안에 있는 부품들은 다 메탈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됐죠. 자, 엑시얼 1/18 카프라 unboxing 영상 잘 보셨는지요? 자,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아주 심플하고 빠르게 개봉 영상 한번 찍어봤고요. 자, 기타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부분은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알씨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